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tft 챌린저 유저 클로버입니다. 오늘은 열 가지 꿀팁으로 알아보는 아우솔 덱 공략입니다. 바로 갈게요. 첫 번째, 시너지 기본 이해 및 승리 조건. 아우솔 덱은 십육 점 삼 패치에서 압도적인 일 tier deck이에요. 승리 조건은 구 레벨의 full value 아우솔 이성 플러스 사백칠십오 stack 이상을 쌓으면 일 등 하실 수 있습니다. 별의 창조자 특성은 전장에 배치한 다른 타곤 한 종류당 솔의 별가루 획득량이 증가하는 특성이에요. 솔의 stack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사 타곤, 오 타곤을 쓰는 타이밍이 필요하고요. 솔의 별가루 stack을 위해서 타곤 유닛을 누굴 얼마나 사용할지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또한 타곤 시너지는 핵심 타곤 유닛을 제외하고 나머지 자리를 value deck으로 채워넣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슈리마를 언제 쓰고 용병은 누굴 투입할지 잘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셔야 합니다. deck 최적화는 뒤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두 번째, 운영법 및 플레이 조건. 솔의 운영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에이피 연승 운영 중 럭키 타릭이 뜨거나 레오나 기물을 모아서 해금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돈 증강을 먹고 삼 다시 이 또는 삼 다시 오 라운드에 칠 레벨을 찍고 레오나 이성 및 럭키 타릭을 노리는 플레이입니다. 두 플레이 모두 장단점이 있지만 연패로 갔을 때는 타릭이 안 나오면 그냥 박아야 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매우 큽니다. 이 방법은 타릭 뜨면 일 등, 안 뜨면 꼴등이라는 느낌이라 추천은 못하겠어요. 그래서 아우솔은 연승각을 보고 레오나나 럭키 타릭이 나왔을 때 전환해주는 플레이가 조금 더 안전하고 근거도 훨씬 충분합니다. 플레이 조건은 에이피템 시작 복원이나 내셔 스타트일 때 혹은 연패 필드고 일 증강으로 돈 증강이 나왔을 때 추천해드립니다. 오늘도 생방 영상 가져왔고요. 얘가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돈 주세요. 오, 지팡이! 이거 진짜 아우솔인데요? 어, 이거 아우솔 아우솔. 저 자르반 팔았습니다. 이러면 사일러스 해금 되겠죠? 연승 한 다음에 팔 레벨 그 팔 레벨 솔로 바꾸는 그 느낌으로. 아, 골드 구독이라 돈 증강은 별로 먹고 싶지 않지만 솔이라 너 골드 얼마나, 아, 별로 안 주구나. 치명적 성공 보다는 내셔가 낫겠죠. 은빛 운명, 아, 애매하냐. 아, 그냥 돈 먹읍시다. 솔은 그냥 돈만 많으면 되잖아. Not bad야. 내셔로 뺄게요. 넣진 않고. 문도 있고 알이 있으면은 연승 백 퍼센트지 않을까요? 얘네들한테 질 것 같진 않은데. 이번 판 솔입니다.
야, 이거 진다고? 어, 질 뻔했다고? 님들 이거 얼마나 사기인지 보이죠? 내가 이 사람 필드 다시 보여줄게. 이거임, 이거.
세 번째, 증강 추천입니다. 증강 추천은 일단 레오나 이성을 바로 찍을 수 있는 영웅꾸러미 끈끈한 우정 추천드리고요. 어, 이만한 가치 교환의 장, 재빠른 무장, 대출 선지급, 극대화 빌드 등 압도적인 골드를 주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고위천사의 지팡이 증강도 솔한테 매우 좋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고위천사의 지팡이 증강은 대부분 에이피 덱에 모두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핵심 캐리 유닛과 아이템. 핵심 캐리 유닛은 당연히 아우솔이고요. 서브 캐리로는 사일러스 해금입니다. 사일러스가 버프되고 굉장히 좋아졌어요. 또 니코 대신에 사일러스를 쓰면 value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사일러스 해금각을 봐주세요. 아우솔 아이템으로는 내셔 내셔 복원이나 쇼진 내셔 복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삼템은 내셔 내셔 복원이 쇼진 내셔 복원보다 약 마이너스 영 점 사 정도 더 낫네요. 내셔가 버프되고 엄청 좋아졌나 봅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 심화. 오른템, 찬템, 뒤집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오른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새벽 심장이나 루덴의 폭풍을 쓸 수 있는데 둘 다 그냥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오른템이 막 좋은 효율을 준다고 보기에는 어려워요. 찬템 같은 경우에는 찬란한 내셔가 가장 압도적으로 좋고 그 다음 찬블루, 복원, 데캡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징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좋은 건 기원자 상징입니다. 초밥에서 후라이팬을 적극적으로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삼 초 동안 삼십 퍼센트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방해꾼 상징도 솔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통계가 적어서 그렇지 이것도 거의 솔한테 엑조디아급이에요. 초반 설계대로 아리로 칠 연승을 했고 레오나를 집으면서 빌드업 했습니다. 연승은 삼 다시 삼 라운드에 끊어졌습니다. 레오나가 페어기 때문에 칠 레벨에 레오나 이성작을 위해서 reroll을 조금씩 쳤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큰일 났다.
결국 팔 레벨을 가야 하기 때문에 연승 중일 때에는 돈을 한 번에 쓰기보단 라운드마다 조금씩 치는 게 좋아요. 해당 라운드에 레오나가 기물락이 걸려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더 셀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세 번만 reroll을 쳤어요.
나이스.
레오나를 찍은 후에는 팔 레벨을 그대로 밀어서 타릭을 찾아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승으로 하면 에이치피 관리도 되고 해금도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합 구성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어려운데 한번 집중해서 잘 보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상황에서 쓰는 일반적인 구성을 알려드릴게요. 어, 그 전에 타곤 유닛 빼는 순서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건 간단해요. 아펠리오스, 조이, 레오나, 다이애나, 타릭 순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메인으로 넘어가서 일단 팔렙 구성은 오타곤 유닛에 바이, 니코, 세라핀을 씁니다. 아펠리오스 같은 경우에는 value가 너무 낮아서 육타곤은 포기하는 형태고요. 오타곤으로 아우솔 스택을 벌겠다는 겁니다. 조이와 레오나를 쓰는 이유는 싸게 기용할 수 있고 각각 막각과 치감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막각 치감이 없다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용병이기 때문입니다. 팔렙 보드를 이렇게 맞추고 돈을 째서 구렙을 가는 것이 돈도 절약하고 효율도 스택도 당연히 많이 쌓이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근데 만약 막각 아이템이 있다면 조이 대신 용병으로 쓰세요. 아지르, 쉬바나, 루시안, 스웨인, 스카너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아지르고, 아지르가 떴다면 막각이고 뭐고 조이를 빼서 삼 슈리마 각을 노려주세요. 반대로 내가 치감이 있고 앞라인 타릭이 이성이라면 레오나를 빼고 용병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상황에서는요, 아우솔은 강한 앞라인만 있으면 충분하기 때문에 레오나를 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호를 돌려서 또 다이애나 이성이 뜨면 레오나랑 시너지도 나기 때문에 다이애나, 레오나로 팔렙 구간을 넘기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에이치피가 여유가 있다면 타곤 유닛을 늘리고 여유가 없다면 강력한 오코 유닛으로 도배해주신 후에 구렙을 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구렙 조합입니다. 구렙에는 니코 대신 해금한 사일러스, 레오나, 다이애나 대신 쉬바나, 스웨인, 조이 대신 아지르, 그리고 남는 자리는 자유롭게 루시안 아니면 슈리마 기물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최종 value up은 사일러스를 해금하는 거니까 반드시 자르반 꼭 집으세요. 빌드업 단계 때.
어, 뭐가 좋을까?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골드보다는 영혼각성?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타릭 한 장이잖아. 그래, 한 장만 있으면 되잖아.
이건 진짜 개꿀팁인데 마지막 증강에서 돈 증강을 거르고 영혼각성을 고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사 다시 이 라운드에 타릭 한 장을 뽑을 돈이 충분했고 아우솔 해금까지 생각하면 영혼각성이 템포가 가장 빨라서 그렇습니다.
음, 다이애나를 내릴까?
솔 해금이 살짝 늦었는데 이런 식으로 영혼각성을 골라서 이기면서 가는 거죠.
와, 쎄, 쎄, 쎄.
아우솔 해금 후에는 아펠을 가장 먼저 내리고 에이치피 여유가 있고 막각 치감이 없어서 조이와 레오나를 쓰면서 그리고 영혼각성의 힘으로 구렙을 쬐습니다.
하려면 이렇게 할 수는 있긴 한데 지금 스택이 그렇게 빠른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오타곤에서 조금 스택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초반 빌드업 꿀팁. 여러가지 초반 빌드업 꿀팁인데요. 일단 연패로 간다면 바드 해금을 해서 바드를 쓰는 덱각을 조금 열어두고 플레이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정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 연승의 경우 대부분의 에이피 빌드업이 좋지만 특히 아리랑 오리아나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 필트 이기원자 빌드업 혹은 아리 플러스 이 비전 마법사 시너지로 빌드업 한다면 이 라운드를 쉽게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 plan B. 자, 이제 plan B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plan B는 세라핀을 쓰는 사 필트 삼 프렐요드 덱입니다. 어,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덱인데 빌드업이랑 기물이 아우솔 덱이랑 굉장히 많이 겹쳐요. 내가 레오나를 찾으려고 칠 레벨을 reroll을 돌렸는데 세주아니나 로리스가 붙고 세라핀이 뜬다면 세라핀 쪽으로 덱을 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우솔은 늦어도 사 다시 이 라운드에는 스택을 쌓아야 팔 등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아우솔 해금이 조금이라도 늦어진다거나 혹은 다른 쪽으로 기물이 잘 붙는다면 사 필트 삼 프렐 세라핀 덱 쪽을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세요. 점수를 많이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세부 팁. 이제 세부 디테일 팁인데요. 일단 필트오버 모듈부터 설명드리면 패치 이후에 가장 좋은 모듈은 연속체 톱니바퀴이며 그 다음으로 좋은 모듈은 폭발 보호막입니다. 어, 나머지는 다 비슷한데 그나마 전류 과부하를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덱은 반드시 구렙을 가셔야 합니다. 아우솔 일성으로 구렙을 째는 덱이에요. 아우솔 삼 템 플러스 앞라인 타릭이나 좋은 용병 기물이 있으면 reroll을 참고 구렙을 노려주세요. 솔 이성이 뜨면 피 일이어도 우승합니다. 또 다른 팁으로 내가 만약 기원자 상징을 들고 있다면 팔 렙 구간에서는 세라핀을 쓰기보다는 오리아나를 쓰는 것이 가성비고, 오리아나를 쓰면서 쉬바나, 스웨인 등 앞라인을 단단하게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라핀을 쓰면 자리가 굉장히 부족해질 거예요. 자, 마지막 열 번째 클로버 코멘트 최종 요약입니다. 일단 구렙 조합을 보시면 타곤은 타릭이랑 아우솔만 쓰고 있고요. 쉬바나, 스웨인, 사일러스, 아지르, 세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최종 value예요. 자, 여기까지가 아우렐리온 솔 공략이었고요. 아우솔은 연패보다 연승일 때 럭키 타릭이 나왔을 때 덱 전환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무작정 돈 먹고 연패를 박으면 레오나 찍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타릭이 뜨냐 안 뜨냐로 갈리는 거라 너무 도박이긴 해요. 일 등, 팔 등 하면 점수는 안 오르고 항상 제자리잖아요. 도파민 뽑을 거면 그냥 솔만 하는 게 답이고, 점수를 진짜 올리고 싶으면 솔 안하고 그냥 유나라 덱계가 훨씬 좋은 듯 해요.
여기는 볼 필요 없고, 사일이 있어가지고 미러전도 그냥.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주세요.
솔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